여러분 안녕하세요. 역시 이거는 세줄 반장 knee socks 무릎까지 가는 양말. 그런데 네, 이거는 멜란지라고 실 자체 이름이 다릅니다. 멜란지라고 실 이름이 멜란지입니다. 링글은 세 줄, 칼라는 네, 좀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제가 준비를 못해서 한 가지에만 말씀드려서 멜란지 반장 무릎까지 가는 양말 사이즈는 10살부터 여성이면 누구나 신을 수 있다는 거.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. 국산입니다. 칼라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세 줄 반장 무릎까지 가는 양말, 목이 좀 긴 양말. 네, 이렇게 좀 목이 길어요. 목이. 그래서 반장 무릎까지 가는 양말. 예, 종아리가 좀 노출되는 거 싫어하신 분, 그리고 좀 종아리가 시리다 하시는 분, 이거 신으시면 보호도 되고 정말 좋습니다. 반장 국산, 네, 아주 좋아요. 품질 보증입니다. 네, 대한민국 1번지. 여러분은 네이버 검색창 킹삭에 들어오셔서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